시누이 때문에 속이 천불이 나서 못 참겠습니다. 댓글 좀 달리면 시누한테 링크 보내고 차단할 생각으로 글을 써봅니다. 최대한 객관적으로 적을게요. 시가 쪽에서 해외여행 가자는 이야기가 작년 시월부터 나왔습니다. 원래는 올해 설에 다녀오자 얘기했었는데 비행기 표가 너무 비싸 다른 날로 잡다 보니 삼월로 정해졌죠. 사실 저희 부부는 처음부터 해외까지는 무리이고 제주도 이 박 정도만 다녀오자 얘기했었습니다. 근데 시누이가 해외로 나가자고 계속 밀어붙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따로 가자는 얘기도 해봤지만 시어머니가 다 같이 가는 그림이 좋다 하셔서 일단 같이 가는 걸로 합의를 봤었죠. 근데 결국 그 해외여행 때문에 문제가 터져버렸네요. 시누이는 계속해서 사 박 이상 다녀오자는 입장이고 저희는 이 박에서 삼 박으로 가까운 일본에 가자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런 나중에 어제 시누이가 전화해서는 비행기 티켓팅을 할 건데 삼월 십일일부터 십육일 일정으로 한다 하더라고요. 해서 안 된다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화요일부터 회사를 쉬어야 하는데 제가 주 육 일 근무직이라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통으로 쉬는 게 돼버리거든요. 해서 사정을 이야기하고 그건 많이 곤란하다 했습니다. 목금토 쉬는 것도 상당히 눈치가 보인다 말했었죠. 네, 저 연차 같은 거 쉽게 쓸 수 없는 조그만 회사에 다니고 있습니다. 저도 알고 있어요. 근데 제 말에 시누이가 화요일부터 쉬는 거랑 목요일부터 쉬는 거랑 뭐가 그렇게 다르냐고 묻네요. 회사의 부모님 칠순이라고 해. 이틀도 못 빼? 그런 회사에 왜 다녀? 라고 하면서요. 듣다 듣다 너무 짜증나서 대한민국의 회사 눈치 안 보고 연차 마음대로 쓰면서 일하는 직장인이 몇이나 되는 줄 알아요? 사회생활을 안 해봐서 몰라도 너무 모르는 것 같네요. 하고 저도 받아쳤습니다. 시누이가 직장 생활이라고는 결혼 전 일 년 정도 사무직으로 일해본 게 다라고 들었거든요. 아무튼 그렇게 전화를 끊었으면 알아들어야 하는데 이 차로 남편한테 전화해서는 작년부터 해외에 간다고 얘기했으면 미리 조절을 좀 하던가 회사에 말해두던가 해야지 왜 안 했어? 이왕 가는 거 사 박으로 가야지 이 박으로 가는 거 돈 아까워.
엄마 아빠가 해외에 나가실 일이 몇 번이나 있겠어. 이번이 마지막일지도 모르는데 왜 협조를 안 해줘? 라고 하며 한바탕 했답니다. 그래서 남편이 회사에다 일주일 통으로 쉰다고 말했다가 불이익 보면 누나가 책임질 거야. 사박을 가고 싶으면 누나가 다음에 한 번 더 모시고 가. 누나는 애들 방학 때마다 괌이며 다낭이며 세부며 잘 다니잖아. 얼마 전에는 코타키나발루도 다녀오지 않았어. 그럴 때 엄마 아빠 모시고 가면 되지 왜 못 가. 일 년에 세너 번 나갈 거 한 번으로 줄이고 부모님 모시고 갔으면 벌써 열 번은 다녀오셨겠네. 솔직히 우리 부부가 부모님 모시고 해외 다녀올 때 누나가 용돈 한 번 드린 적 있었어. 오히려 같이 가자는 말 안 했다고 삐지지 않았어. 난 그것도 이해가 안 가. 라고 남편이 받아쳤다 하더라고요. 어이가 없는 건 그 이후 시누이가 착한 내 동생이 못된 올케를 만나 변했다 했다는 겁니다. 시어머니는 시누이 말만 일방적으로 듣고 저한테 화를 내며 잘못했다 사과하라고 하십니다. 저도 너무 화가 나서 사과 못하겠고 잘 지내고 싶은 마음도 없어졌어요. 하고 말했더니 그럼 싹 다 인연을 끊어버리잡니다. 시아버지도 저한테 전화하셔서는 아주 못됐다 하시며 왜 우리 아들을 그렇게 휘어잡고 사냐고 난리가 나셨습니다. 아들 휘어잡은 적 없어요. 왜 아들이 한 얘기를 제가 시켜서 하는 말이라고 생각하세요? 아버님 아들은 제가 시키는 대로 말하는 앵무새예요. 그냥 자기 생각을 말한 건데 왜 아들을 바보로 만드세요? 라고 하며 할 말 다 했더니 아주 뒤집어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제가 무조건 시댁에서 사박 해외여행을 가자 하면 넵, 회사 쉴게요. 하고 따라가야 하나요? 솔직히 말하자면 정말 가고 싶지 않은 여행이었지만 안 간다는 말은커녕 불편한 티조차 내지 않았습니다. 그냥 회사에 빠질 수 없으니 조율을 좀 해보자 한 것뿐이었는데 끝까지 사박을 우기는 이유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이번에 다투면서 솔직히 가고 싶지 않은 여행이라 말했더니 제 말에 시누이도 시부모님도 전부 노발대발 난리가 났습니다. 이참에 시어머니 말씀대로 연을 끊어야겠어요. 그 전에 마지막으로 시누이한테 묻고 싶습니다. 그래서 본인은 시댁 식구들과 다 같이 해외여행 사박 동안 다녀왔냐고. 돈을 준다 해도 안 가고 싶은데 돈을 더 내고 가고 싶겠냐고요.
저희 부부 사백, 신혼의 부부 사백 걷자 하는데 그 집의 중학생 두 명은 비행기 안 타고 호텔에서 안 자고 밥도 안 먹는 건지 물어보고 싶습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링크 보내봐야 속이의 경일기입니다. 애초에 머리가 꽃받치거든요. 시부모가 먼저 험한 말 뱉어대며 영 끊자 했으니 그리 해주시면 됩니다. 이 세상 어느 누구도 나를 무시하고 무례하다 못해 하대하게 둘 순 없습니다. 이번 일로 시부모랍시고 사과하고 머리 숙이면 진짜 쓴이가 잘못한 게 돼서 더 핍박의 명분이 될 겁니다. 남편하고 잘 얘기해서 자식인 남편은 왕래할지언정 쓴이는 연 끊어요. 이참에 판을 좀 키워서 친정 부모님께 도움을 요청해보세요. 한 번은 속상하시겠지만 내 자식이 그런 험한 꼴 당하며 평생 살게 할 부모는 없습니다. 그간 시가에서 쓴이 포함 친정을 낮춰보니 이딴 사달이 난 겁니다. 자기 자리는 자기가 만든다는 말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애들 있는 집은 인당 내야죠. 신우가 돈 계산을 못하는 사람인가 봐요. 아님 야가 빠진 여자던가. 시부모도 그런 식으로 딸 편만 들면 그냥 인연 끊으세요. 시가하고 연 끊는 거 며느리들은 thank you입니다. 나중에는 지들이 아쉬워서 먼저 손 내밀걸요. 그 손 절대 잡지 마세요. 사람 고쳐 쓰는 거 아닙니다. 헛소리도 어느 정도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 받아주죠. 세 번째, 우리 시댁이 딱 저랬어요. 신우가 중간에서 이간질해서 시부모님마저 막말을 하시더라고요. 해서 연 끊었더니 나중에 미안하다 사과하시더군요. 그래서 지금은 기본 할 도리만 하고 있습니다. 남편을 생각해서요. 가족이라 생각했으면 양쪽 말을 들어봐야지 한쪽 말만 듣고 저러는 건 가족이 아닙니다. 가족 아닌 사람들한테 애쓰지 마세요. 그래도 남편이 정상이라 너무 다행이죠. 저도 남편은 정상이라 참 다행이다 싶습니다. 추가입니다. 아직 신우한테 링크는 안 보냈고 여행은 안 갑니다. 신우한테 다시 전화가 왔었는데 굉장히 이성적인 척 차분하게 또 시비를 걸더라고요. 그만큼 말했으면 알아들어야 하는데 계속 사박으로 여행 가자는 이야기를 하네요.
그러다 제가 여행비 세이브하려고 우리랑 같이 가려 하는 거냐 물었더니 흥분하기 시작하면서 자기도 똑같이 돈을 내는데 무슨 세이브냐 하더군요. 해서 애들도 똑같이 비행기 값 들고 방도 하나 따로 잡아야 되는데 돈을 똑같이 내면 사실상 부모님 여행비는 우리가 내는 거 아니냐 했더니 또 난리가 났습니다. 자기는 절대 그렇게 계산 안 했고 부모님 여행 경비를 반반 낸다 생각했답니다. 조카들 거 같이 내주는 게 그렇게 어려운 거냐는 쌉소리를 하면서요. 더 이상 대화를 할 가치를 못 느껴서 그냥 전화를 끊어버렸고 다시 전화 오는 거 안 받았더니 카톡을 계속 보내오는데 안일십하고 있습니다. 이번 명절에도 시댁에 안 갈 예정이에요. 남편도 누나 편만 드는 부모님한테 서운하다고 이번에 가지 말잡니다. 덕분에 이번 명절에는 집에서 아주 편하게 있을 것 같아요. 신우한테 추가 글을 쓴 후에 댓글 달리는 것까지 보라고 이틀쯤 지나면 링크를 보낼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댓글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추가 댓글입니다. 첫 번째, 명절 전에 잘 됐네요. 이참에 연 끊고 보란듯이 남편분과 더더 더 행복하게 사세요. 저런 부류 사람들은 계속 대꾸해봤자 결국 다 상대방 탓만 합니다. 시누이는 히스테리인지 갱년기인지 몰라도 성격을 좀 고치셔야겠어요. 저도 비슷한 일을 경험했었는데 실제로 경험하면 진짜 화병 납니다. 두 번째, 가족 수가 다른데 여행 경비 반반 하자고요? 부모님 경비만 반반 하자고 해도 갈까 말까인데 돌았네요. 예전에 시모 칠순이라고 시집 안 간 시누이랑 같이 해외여행 갔었는데 진짜 짜증나더라고요. 전 그냥 같이 딸려온 짐짝 같은 느낌이랄까요. 여행은 어딜 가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누구랑 같이 가느냐가 중요합니다. 신우는 뭐가 좋다고 올케네랑 같이 가고 싶대요. 성격 참 희한하네요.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